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은 취임한 지 일 년 동안, 일 년이 다 돼가는데 이 주한 미국 대사 자리를 공석으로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행체제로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북한에 대한, 중국에 대한 문재인 정부의 태도가 영 마음에 들지 않아서 일부러 이렇게 시간을 끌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이제 대통령 선거가 한 달도 남지 않았고 윤석열 후보의 당선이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자, 그 미국 행정부가 방금 전 주한 미국 대사 인사 발령을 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콜롬비아 대사로 있는 필립 골드버그를 한국 대사로 지명했습니다. 자, 이 인사를 두고 지금 문재인 정부는 충격에 빠진 것으로 보입니다. 대북 매파입니다. 강경한 사람입니다. 대북 제재를 주도했던 그런 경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한국 대사로 온 사람들 중에서는 최고위급일 겁니다. 경력이 상당히 화려합니다. 자, 지금 이 인사는 어쩌면 윤석열 대통령 취임과 함께 주한 미국 대사로 부임하는 그런 스케줄과 거의 일치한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지명을 했지만 인준을 받으려면 시간이 걸립니다. 수개월이 걸립니다. 그렇다면 지금 지명을 하고 윤석열 대통령 시대가 열릴 때 주한 미국 대사 자리에 골드버그 대사가 부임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렇게 되면 지금 윤석열 후보가 말하는 대북 정책, 대중국 정책, 이제 굴욕적인 외교는 하지 않겠다. 끌려다니지 않겠다. 사드를 추가 배치하겠다. 아무튼 이런 것들을 보면 지금 미국 행정부는 윤석열 대통령을 강력히 지원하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미국 행정부가 공개적으로 윤석열 후보를 지지한다는 말은 하지 않지만 윤석열 대통령 시대에 걸맞는 인물이 지금 주한 미국 대사로 지명된 겁니다. 진성호의 직설 시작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이 해리 해리스 대사가 물러난 지 지금 거의 일 년 넘게 주한미국 대사가 공석으로 있습니다. 미국에게도 한국은 상당히 중요한 그런 대사입니다. 그런데 이 주요한 나라 한국의 대사 자리를 이렇게 비워둔 이유가 뭐겠습니까? 문재인 대통령 하는 꼴 보니까 도대체 같이 호흡을 맞추고 싶지 않아요. 모욕이나 주자, 아이 공식 인사하지 마, 비워놔, 그냥 대행체제로 가. 이런 것은 설마 아니겠죠. 그렇지만 그럴 가능성이 없지 않아 있어 보입니다. 그만큼 한미 혈맹은 지금 삐걱거리고 있습니다.
일본, 호주, 뭐 유럽 나라들 전부 다 미국과 공조를 하지만 대한민국 문재인 대통령은 김정은의 수석 대변인처럼 공조하지 않습니다. 북한은 인권 뭐 이런 뭘 해도 한국은 아우 뒤로 빠집니다. 정말 창피한 대통령이 지금 탄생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윤석열 시대를 열면 이제 함께 손잡고 피의 혈맹을 한번 해보자, 이런 것으로 해석되는 아주 충격적인 인사가 발표된 겁니다. 자, 앞서 바이든 행정부는 지난해 팔월 중국과 일본 주재 대사를 발표했습니다. 출범 칠 개월 만에 이루어진 동아시아 전략 재정비에 한국만 쏙 빠져서 한국이 미국 정부로부터 이 왕따 신세가 됐다는 그런 분석까지 나왔습니다. 그만큼 그런 여러 이야기가 흘러나올 만큼 한국 정부는 지금 미국 워싱턴 행정부에서 홀대를 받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오랜 시간 감감무소식이던 이 주한 미국 대사의 공석 문제가 윤석열 후보의 지지율이 상승 곡선을 그리면서 이제 정권 교체를 눈앞에 둔 시점에서 이루어졌습니다. 한미관계가 탄력을 받을 것 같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이 <clears throat> 새로운 주한 미국 대사 필립 골드버그. 자, 골드버그 지명자는 이 보스턴 출생입니다. 보스턴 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 국무부가 외교관에게 부여하는 최고위 직급인 경력대사, career ambassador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 시절인 이천십구 년부터 주 콜롬비아 대사직을 맡아오고 있습니다. 앞서 칠레와 쿠바의 대사 대행, 볼리비아, 필리핀의 대사도 역임했습니다. 상당히 커리어가 화려한 사람입니다. 특히 오바마 행정부 시절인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 년 국무부의 유엔 대북제재 이행 담당 조정관으로 일했습니다. 유엔 대북제재 결의 천팔백칠십사 호의 이행을 총괄한 바 있습니다. 김정은에게는 정말 청천벽력 같은 인사인 셈입니다. 때문에 대북제재 이행을 주도했던 제재 전문가로 골드버그 지명자가 미, 북, 북미, 한미 관계에도 새로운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해리 해리슨 대사도 그렇고 주한미국 대사들은 상당히 북한이나 중국에 대한 시각이 확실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이상할 뿐입니다. 자, 북한이 새해 들어 잇단 도발, 일월 달에만 일곱 번이나 미사일 도발을 했습니다. 이런데도 문재인 정부는 도대체 뭐하고 있는 인간들입니까? 이렇게 지금 사정이 엄중하고 특히 미국까지 날아가는 아이씨비엠 곧 아마 완성될 것이고 아이알비엠 괌까지 때리는 거는 이미 도발을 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한반도 정세가 요동치고 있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하면 골드버그 대사와 손을 잡고 한번 해보자, 뭐 이런 의지의 표현은 아닌가 상상이 됩니다. 자, 어쨌든 삼월 대통령 선거가 있고 오월 달에 한국은 새로운 정부가 출범합니다.
손을 잡을 것 같습니다. 자, 주한 미국 대사로 직업 외교관이 오는 것은 이천십일 년, 이천십사 년 성김 주 인도네시아 대사 이후 처음입니다. 골드버그 지명자는 베테랑 외교관인 리처드 홀브룩, 홀브룩 전 아프가니스탄 파키스탄 특사 사단으로 꼽힙니다. 홀브룩 전 특사, 케네디 행정부부터 오바마 행정부까지 외교 일선에서 중책을 맡은 외교관입니다. 자, 아무튼 골드버그 지명자 상원의 인준 청문회 절차를 거쳐야 하는데 상원 청문회가 지연되는 경우가 혹 있습니다. 그래서 인준 완료까지는 몇 달 정도 걸릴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는데 어쩌면 윤석열 대통령 취임에 맞춰서 올지도 모르겠습니다. 진성호의 직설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